반갑습니다. 파동동의학연구소 소장 허준도입니다. 저는 오늘 파동동의학이란 무엇인지, 또 암이란 무엇인지, 암은 왜 잘 낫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파동동의학이란 것은 저희들이 지금 의학이 현대의학, 그 다음에 한의학, 대체의학, 기타 등등 의학을 가지고 우리 치유를 하고 있는데, 실제 현대 우리 만성질환이든지 일반 질병이 치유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 중에 특히 암이 치유가 잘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 파동동의학으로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 모든 병을 치유할 수 있는 길을 열려고 한국 고유의 의학을 만들랍니다. 파동동의학은 일침, 첫 번째는 침으로 치유하는 건데, 침이 옛날처럼 쇠침이나 석침이 아니고 그냥 파동침으로 그냥 붙이면은 침 맞는, 기존 침 맞는 효과보다는 몇 배 효과가 있는 파동침. 이 파동침의 원리는 요 동전 배치, 이걸 붙이는 겁니다. 혈자리에. 그리고 이파, 두 번째는 파동으로 치유하는 겁니다. 실제는 우리가 로얄 레이먼드 라이프가 만든 라이프 머신을 이용해서 한 4,000가지 질병을 쉽게 치유할 수 있습니다. 비용도 크게 들지 않고. 그래서 이 파동 치료를 통해서 치료하는 거. 세 번째는 삼약. 이 약이라는 게 우리가 임상을 하고 시험을 하고 기타 등을 하다 보니까 워낙 비용이 비싸게 치는데, 우리 전래에 동의보감이라든지 이 약초를 가지고 달에서 과립을 만들어서 이 약을 생약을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약을 쓰고, 네 번째는 기본적으로 위급할 때 수술합니다. 그 사자, 이 네 가지, 일침, 이파, 삼약, 사자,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 인류를 치유하는 것을 파동동의학이라고 규정하고, 이 파동동의학 학문을 연구해서 전 세계에 널리 보급하는데 목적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암은 1934년도에 로얄 레이몬드 라이프와 밀뱅크 존슨이라는 의사 두 분이서 16명의 말기암 환자를 3개월 4주 만에 100% 완치를 했습니다. 100% 완치됐다는 것은 암이 정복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때 밝혀진 게 암은 그 원인이, 모든 질병을 치유하려면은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그 원인이 미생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Cancer microbe라는 이 미생물이 암을 일으킨다. 이 미생물이 그때 당시는 바이러스로 해가지고 로얄 레몬 라이프는 암종을 BX 바이러스라고 육종을 BY 바이러스로 해서 두 가지를 규정하고 이 암 환자들을 3개월 4주 만에 100% 치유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뭘 알았느냐? 이 암을 생기는 거는 cancer micro라는 미생물이 암을 일으킨다 이거죠. 그때부터 1939년도까지 한 5년간 많은 암 환자들이 나았습니다. 근데 이 암이 너무 쉽게 낫고 많은 사람들이 낫다 보니까 이 미국 의학협회, 의사협회, 그러니까 AMA에서 이걸 막았어요. 그리고 이 제약회사의 어떤 이 주된 조직인 FDA, 그러니까 FDA와 우리가 AMA, 미국 의사협회에서 이 합동으로 1939년도에 이 암치유법을 땅속에 묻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1934년도에 이 암을 낫게 한 그 지금은 실험실을 불태우고, 그 다음에 이 남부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병원을 그 하프 박사가 운영하던 병원도 불태우고 해서 그걸 못 쓰게 했습니다. 그 1939년도에 이 파동으로 인한 암치유법이 없어졌습니다. 지금도 미국에서는 이 요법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어요. 미국에서는 이 파동 기계를 통해서, 특히 라이프 머신을 통해서 치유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기계를 가지고 치유를 하면 의사들은 의사 면허 취소라고 행무소 보내요. 그리고 FDA에서는 이 기계에 대한 광고라든지 어떤 저작물도 허용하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90년이 지난데도 아직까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
그래서 실제는 그때 이후로 그때 당시 1934년도부터 39년까지 치유한 기록이 신문이라든지 기타 등등 자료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이 라이프 머신 말고 다른 기계 갖고 치유를 했는데 치유가 안 되었어요. 그래서 2001년도에 이게 왜 그 잘 치유돼 치유가 안 되느냐 해서 로얄 레몬드 라이프 연구회가 생겨가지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. 그때 당시 1938년도에 이 로얄 레이몬드 라이프 머신 5기가 17대가 생산됐어요. 그 중에 4대는 영국에 수출하고 13대는 미국에 사용했습니다. 근데 그 기계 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3대가 살아있었어요. 영국에 한 대 살아있고 미국에 2대 살아있고. 그래서 그 중에 2대를 로얄 레이프 라이몬드 연구에서 하나는 사고 하나는 기증을 해서 한 10년간 연구를 했습니다. 그래서 2010년도에 이 모파라는 이름으로 기계가 나왔어요. 이 기계가 지금 미국에서도 팔고 있습니다만은 실제는 이 사용을 못하게 하고 있어요. 거의 일반적으로 개개인이 사서 개개인이 알아 사용하는 거지, 이 기계에 대한 사용법이라든지 이 기계에 대한 어떻다는 광고를 일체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계는 그냥 의료기기가 아니고 일반 기계로서 파동 발생기와 파동 전달하는 플라즈마, 전달하는 거 증폭기와 플라즈마 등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실제는 팔 때도 요즘 이제 이 파동 발생기하고 증폭기만 팔고 이 플라즈마 등은 별도로 팝니다. 왜? 이 세 개가 엎어지면 의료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별도로 사도록 지금 그렇게 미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는 제가 이 기계가 2010년도에 나왔는데 제가 2010년도에 미국에서 세 대를 구매해서 제가 서울에서 한 4개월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. 제가 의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 오피스텔을 얻어가지고 이 환자들 와서 자기들이 무료로 체험해보라고 했는데, 실제는 한 4개월 한 결과 이 암은 아니지만은 정말 효과가 뛰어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4개월 후에 제가 집이 부산인데 이 기계를 들고 부산 내려가서 이 기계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는 이 기계를 공부하면서 이 기계 사용법, 이 기계 자료를 제가 한국에 유일하게 있는 요 지금 현재 파동요법 리스트를 제가 6권을 썼어요. 이게 지금 이제 한 400페이지 되는데 이 6권에 지금 한 4,000가지 질병을 치유하는 그 코드를 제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실제는 이걸 가지고 영업하려는 거, 장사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렵고 힘들고 정말 잘 나을 수 있는데 불구하고 못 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쓰기 위해서 그냥 제가 계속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2000년도에 세계 최고의 물, 파동수를 발명을 했어요. 그래서 파동을 공부했는데 2010년도에 이 기회를 만나고 나서 이 파동에 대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지금 파동에 대해서는 제가 일가견을 갖고 있습니다. 실제는 암은 당뇨보다 더 쉽게 잘 낫습니다. 그게 암이 문제가 한국에는요, 암 진단받으면 죽었다 생각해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암이 현대약을 가지고 현대 표준요법 가지고 잘 낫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워낙 많이 죽으니까 이게 암만 걸리면은, 암이 걸리면 죽는다는 그 스트레스 때문에 암이 더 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암은 대단히 잘 나아요. 암은 쉽게 낫습니다. 이게 암이 그 cancer microbe가 1946년도에 이게 바이러스가 아니고 박테리아로 판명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다행성 박테리아예요. 다행성 박테리아는 뭐냐면은 이 박테리아는 일반적으로 바이러스보다 큰데 다행성 박테리아는 바이러스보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까지 다양한 형태의 이 박테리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1930년대는 워낙 작으니까 바이러스인 줄 알았어요. 실제는 암을 일으키는 것은 cancer micro라는 다행성 박테리아가 암을 일으킵니다. 그래서 암은 실제는 이 cancer microbe를 죽이는 것은 3기 정도까지는 이 기계를 안 써도 우리가 베이킹소다하고 메이플 시럽을 이용한 갤문요법이라든지, 안 그러면은 MSM과 LiPH, LiPH는 알칼리 농축액입니다. 그 다음에 MSM하고 colloidal silver, 은나노액, MSM하고 비타민C, MSM하고 이산화염소, 이 MSM 요법 두 개만 가지고도 암이 나을 수가 있어요. 실제는 갤문요법 같은 경우 이 지금 베이킹소다하고 메이플 시럽 두 달 약값이 한 6만 5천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암을 낫는데. 그 4기나 말기부터는 지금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요법 갖고는 안 되고 지금 요 기계, 이 모파를 이용해서 지금 일단 암을 멈춰놓고 치유를 합니다. 그 말기암도 제가 해보니까 한 10개월 정도에 나아요. 일반 암은 한 6개월 정도. 그게 쉽게 암이 낫는 겁니다. 근데 암이 낫는데 잘 몰라요, 내용을.
그게 암은 치료보다는 암을 알아야 됩니다. 암이 왜 왔는지. 그래서 암의 원인을 제대로 알면은 질병을 쉽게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는 암이 오면은 암이 정말 간단한 질병이에요. 잘 낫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잘 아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암을 치유하는 데는 이 기계도 기계지만은 암이 침투하는 어느 누구든지 다 cancer micro라는 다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우리 장기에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냐? 이 들어오는 방법이 세 길이 있어요. 첫째는 우리가 이 기생충. 그러니까 기생충이 암을 일으키는 게 아니고 기생충이 우리 조직을 파괴시키려니까 이 cancer micro 그 조직을 타고 들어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생충을 잡아야 돼요.